한 10년 좀 넘은 것 같은데요. 어느 날 제 몸에 뭔가 좀 이상한 조짐이 보였습니다. 계단을 좀 올라간다거나 그럴 때 갑자기 심장이 많이 두근두근 하는 그런 증세가 생겼어요. 근데 그러다 말고 그러다 말고 하니까 뭐 괜찮나 보다 생각했는데, 어느 날 이제 우리 교역자들과 함께 산악 자전거를 타고 우리 마파도 뒤에 있는 그 산 위에 막 올라갔습니다. 처음 가보는 게 아니고 몇 번 가봤기 때문에 그날도 제가 잘 올라갈 수 있을 거로 생각하고 막 갔는데, 중간쯤 가다 보니까 심장이 터질 것 같은 거예요. 말할 수 없이 심장이 두근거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 좀 심각한 것 같다. 그래서 병원에 가봤습니다. 저 종합병원에 가가지고 심장내과 전문 의사 선생님을 찾아가서 여러 가지 검사를 받았습니다. 뭘 찍고 뭘 달고 체크하고 여러 가지를 검사하고, 심지어 뭐 이거 집에 가서 달고 주무세요 그러면 밤새 또 어떤 심장이 어떤 변화가 있는지를 다 체크하고 했습니다. 며칠간 그렇게 검사를 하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아무 이상이 없다는 겁니다. 나는 분명히 이상한데 선생님이 아무 이상이 없대요. 살도 한 달 새 5kg 정도 빠지고 다리도 좀 후들후들 거리고 하여튼 뭔가 이상해요. 어떤 한 분이 저한테 권면했습니다. 그러지 말고 병원에 가서 피검사를 한번 해보세요. 그래서 이제 그분의 권고에 따라서 피검사를 했는데요. 갑상선 기능 항진증이라고 하는 병명이 나왔어요. 저는 그전까지 갑상선이 어디 붙었는지도 잘 몰랐고, 갑상선 말은 들어봤어도 그게 뭐 하는 건지도 몰랐어요. 그런데 이제 그 진단을 받고 나서 선생님으로부터 많은 설명을 들었습니다. 이 갑상선에서 우리 몸에 여러 가지 호르몬을 내보내는데, 그 호르몬에 따라서 우리 심장이 얼마나 뛸지 위장이 얼마나 움직일지가 다 결정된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 같은 사람들은 뭔가 좀 이상이 생겨가지고 심장이 너무 많이 뛰게 돼 있다는 거예요, 지금. 그리고 위장도 적당히 소화를 시켜야 되는데 먹으면 바로 소화를 시켜가지고 먹고 나면 좀 있으면 배고파. 아, 이거 이런 병이군요. 근데 반대도 있대요. 갑상선 기능 저하증도 있는데 이건 반대로 너무 심장이나 위장이나 천천히 움직인대요. 그러다 보니까 소화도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살이 점점 찌고 그런 부작용이 생긴다고 했습니다. 물론 뭐 그 뒤로 이제 약을 처방받아서 수치를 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 과정을 통해서 굉장히 중요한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우리 몸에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이런 다양한 기관들이 있는데 이거 하나하나가 이렇게 소중한 거구나. 그리고 이게 전부 다 정밀하게 다 연결되어 있구나. 아니, 어떻게 목에 있는 갑상선에 문제가 있는데 심장이 뛰고 위장이 움직이고 이렇게 다 서로 다 연결되어 있구나. 이걸 깨닫게 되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에 보면 놀랍게도 교회라고 하는 공동체를 우리 몸에 비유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머리고 여기는 우리 모두는 우리 몸에 달려있는 한 지체, 어떤 한 장기, 기관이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 있는 모든 기관 중에 하나도 소중하지 않은 기관이 없습니다. 우리 눈에 잘 보이는 뭐 눈, 코, 입, 귀 이런 건 말할 것도 없고 잘 안 보이는 기관들 있잖아요. 심장, 폐, 위장, 간장, 대장, 소장, 십이지장, 담낭, 잘 모르는 이런 모든 기관들 중에 어느 하나라도 이상이 생기면 그것만 이상한 게 아니라 우리 몸 전체에 큰 이상이 생기게 된다는 거죠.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셨다. 부르셨는데, 이런 보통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다, 소명이라고 하면 하나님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셨다, 이럴 때 우리가 소명, 부르심이란 말을 씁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은 좀 다른 의미로 부르심이란 말을 씁니다. 우리 1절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자, 저기 보면 너희가 지금 부르심을 받았고 부르심을 받았으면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행동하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데 말씀을 잘 읽어보면 이 부르심은 죄인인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부르신 그 부르심은 당연한 부르심이고, 그거 말고 오늘 본문이 말하는 부르심은 우리를 거룩한 교회의 공동체로 부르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머리로 하고 우리 모두가 한 지체인 거룩한 주님의 몸을 구성하라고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부르셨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입니다. 사실 처음 신앙생활 하면요, 다른 사람은 잘 생각지 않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가서 기도하고 하나님이 내 기도에 응답해 주시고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듣고 은혜를 받고 여기에 집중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이런 신앙생활에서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내 곁에 있는 누군가가 나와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구성하고 있는 소중한 분이라는 걸 기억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회에 안 나가면서 나는 신앙생활을 한다는 분은 이 몸인 구성체에서 떨어져 나가서, 예를 들면 내가 눈인데 나는 눈인데 혼자 떨어져 나가서 나 혼자 살겠다고 하는 거랑 똑같아요. 여러분, 눈만 굴러다니는 사람을 생각해 보십시오. 너무 끔찍하지 않습니까? 아, 아니요, 저는 그런 가난한 성도가 아니고 저는 교회에 잘 나옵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잘 나오긴 하는데 옆에 사람과 연결되어 있지 않고 그냥 여기에 그냥 연결 안 된 채로 다 모여 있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건 더 무서워요. 여기 막 눈, 코, 입, 귀, 심장이 막 각기 떨어져 가지고 여기서 막 굴러다니고 있다. 이건 거의 공포 영화 수준이 될 겁니다. 성경은 우리가 이렇게 그냥 모여 있다고 해서 교회가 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고 다 연결되어 있어야 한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라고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고 그 부르심에 합당하게 생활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 부르심이 합당하다, 합당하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 원래 원어의 뜻은 무게가 같다는 뜻이에요. 여러분 양팔 저울 놓으면 이쪽이랑 이쪽 무게가 같으면 딱 균형을 이루잖아요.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주님이 여러분을 부르신 그 부르심의 무게가 있는데 여러분도 그 무게에 걸맞게 행동하세요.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러분 혹시 테슬라 자동차의 괴짜 사장 일론 머스크라는 사람 아시죠? 그 사람이 만약 우리 교회에 다니고 있는 현대자동차 직원 한 분을 부르셔서 내가 당신을 특별히 우리 한국 테슬라의 사장으로 세울 테니까 좀 열심히 일해 주시고 저를 도와주세요. 이게 불렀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렇게 부름받은 사람하고 최저임금 받으면서 알바하러 온 어떤 사람하고 무게가 같겠습니까? 알바 온 사람은 아이 내일부터 안 나올래, 나 싫어 이러면 그냥 금방 그만두면 되지만, 이렇게 사장으로 부름받은 사람은 그렇게 쉽게 그만둘 수 없습니다. 좀 더 진지하고 좀 더 열심으로 최선을 다해서 이 일을 해야 할 겁니다. 무게가 다른 거죠. 그렇다면 여러분, 일론 머스크가 아니라 하나님 여러분을 부르셨다면 그 부르심의 무게는 얼마나 엄청난 걸까요? 그러니까 우리를 교회로 불렀다는 것은 그냥 내가 교회 가고 싶으면 가고 말고 싶으면 말고 이 정도가 아니고 엄청난 무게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으니까 여러분도 그 무게랑 같이 균형이 맞게 행동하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셔서 그 부르심의 무게에 맞게 행동하는 건 어떤 걸까요? 우리 2절 3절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읽읍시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그게 빨간색으로 되어 있는 글자 보십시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게 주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이렇게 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아, 우리 보고 하나 되라고 하시는구나 이렇게 이해할 것 같습니다만 조금 다릅니다. 주님은 우리 보고 하나 되라고 말씀하신 게 아니라 이미 한 몸으로 불렀으니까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미 하나님이 하나 되게 하신 것 너네가 깨거나 끊지 말고 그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이렇게 말하는 거죠. 자, 그럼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방금 읽은 2절 3절 말씀을 한 번 더 읽어볼 텐데요. 빨간 글자를 위에서 보시면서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겸손과 온유로 하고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여기 보면 빨간 글자로 된 게 5가지가 있는데 한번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그것만 겸손, 온유, 오래 참음, 사랑, 용납. 이게 우리를 한 공동체로 묶어주는 소중한 가치들이라는 거예요.
사실 이 가치들 하나하나를 보면요, 너무너무 소중한 것들입니다. 이게 없으면 절대로 교회는 하나됨을 지켜나갈 수가 없습니다. 이게 나온 것들 중에 겸손과 온유는 이렇게 한 쌍으로 묶으면 잘 어울릴 그런 내용들이에요. 사실 겸손이라는 거는요, 이 성경이 기록되던 이 당시 사람들에게는 너무 아름다운 덕목이 아니에요. 저 사람 참 겸손하다만 칭찬이 아니고 욕이에요. 겸손, 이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는 겸손은 뭔가 하면 노예가 주인 앞에서 이렇게 어쩔 줄 몰라서 막 예예 하고 이런 걸 겸손이라고 봤어요. 온유도 비슷한 의미인 거죠. 그냥 예예 하고 뭐 그냥 좀 힘없는 사람들이 그냥 이게 좀 이렇게 힘 있는 사람 앞에서 굽신굽신 하는 걸 온유나 겸손으로 보았어요. 그러나 성경이 말하는 온유나 겸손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어떤 게 온유냐? 힘이 있지만 그 힘을 함부로 쓰지 않고 잘 조절할 줄 아는 걸 온유라고 했어요. 대표적으로 온유하고 겸손한 분이 누군가 하면 예수님이십니다. 마태복음 11장 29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있죠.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님은 자신이 온유하고 겸손하다고 하셨어요. 여러분, 주님이 하신 행동을 보십시오. 주님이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잡으러 온 사람에게 체포되어서 가실 때 베드로가 칼을 빼가지고 막 그 말고의 귀를 자르고 우리 주님 못 잡아간다고 막 소리를 질렀잖아요. 그때 주님 뭐라 그랬었습니까? 내가 아버지께 요청하면 12영이 더 되는 하나님의 천군천사를 보내셔서 나를 지켜주실 거다. 그러나 나는 그렇게 하지 않고 잡혀가겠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 힘이 없어서 붙들려 가신 게 아니라 천군천사를 통해서 이들을 다 물리칠 수 있으셨지만 온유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가셔서 십자가를 지신 겁니다. 오늘 본문이 말한 온유와 겸손이 바로 이런 거예요. 왜 교회 공동체가 하나됨을 지키지 못하고 깨질까요? 그게 교만이 들어가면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과 인간과의 관계 왜 깨졌습니까? 인간과 인간 사이가 왜 깨졌습니까? 그게 교만이 들어갔기 때문에. 교만이 들어가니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내가 하나님과 같이 되고 싶다. 이 교만, 이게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깨뜨려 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마귀가 뭐라고 꾀는가 하면, 네가 만약에 이 선악과를 먹으면 선과 악을 알게 될 거야. 하나님만 선과 악을 아는 게 아니라 너도 선과 악을 알게 될 거야. 그 이후로 죄에 오염된 인간들은 선과 악을 자기가 안다고 생각하고 재판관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재판관이 재판하잖아요. 징역 3년, 5년 하듯이 지금은 여러분 잘 보십시오. 인터넷 같은 데 찾아보면요, 전 국민이 재판관이에요.
그냥 뭐 대통령이고 뭐 없어요. 누구든지 아우 하고 그냥 자기가 그냥 재판을 해버려요. 여러분, 제일 무서운, 예를 들면 음악계에서 제일 무서운 재판관이 누군지 아세요? 바예를 막 배우기 시작한 유치원 아이가 가장 무서운 재판관이에요. 엄마가 이 아이 귀 수준을 높여주려고요, 세종문화회관에서 세계적인 피아니스트의 곡을 딱 들려줍니다. 이 아이가 다 듣고 나서 이렇게 말합니다. 재미없어. 되게 못 쳐. 끝났어요. 세계적인 피아니스트 필요 없어. 그냥 6살짜리가 재미없어, 되게 못 쳐. 그럼 못 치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지금 그런 자리에 있다는 거예요. 왜요? 선악과를 먹고 죄에 오염된 이후로 인간은 자기가 모든 걸 제일 잘한다고 생각하기 시작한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교만이죠. 이게 교회 안에 들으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내가 사회에서 나름대로 내가 경험했던 어떤 지식들이 있습니다. 이제 그런 지식들끼리 막 충돌이 일어나면요, 순식간에 깨지는 거예요. 예를 들면 여러분, 우리 같이 한번 야외로 나가서 야외 예배 한번 드립시다. 그럼 우리 뭘 먹으면 좋을까요? 거기 이제 각종 전문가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도시락에 관해서는 전문가입니다. 김밥 잘못 싸갔다가 따뜻한 날 잘못 내놓으면 식중독 걸려서 우리 다 오염됩니다. 김밥 안 됩니다. 그럼 뭘 싸갈까요? 차라리 사 먹읍시다. 사 먹는 음식에는 나트륨이 굉장히 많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거 계속 먹으면 병듭니다. 그럼 못 주라고. 그럼 뭐 이 말하면 이 사람이 안 되고 저 말하면 저 사람이 안 되고 비 오면 어떡할 건데요. 수련회 앞에, 수련회 장소 앞에 큰 연못이 있던데 애들이 빠지면 어떡합니까? 온갖 이야기를 갖고 막 이야기를 하다 보면 서로 막 자기가 아는 지식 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면 그 교만이 결국 공동체를 깨뜨리게 되는 거예요. 이제 교만한 사람이 등장하면 이런 일이 생깁니다. 한 명이 되게 잘난 체하면요, 다른 기관들이 파업이나 태업을 합니다. 그러면 예를 들어 몸으로 치면요, 이 손가락 끝이나 발가락 끝이 잘 안 움직입니다. 그럼 심장이 이렇게 생각하죠. 혈압을 높여서 저까지 피가 가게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심장을 막 뛰게 해서 혈압을 높여서 쫙쫙 피가 가게 합니다. 그게 바로 고혈압이에요. 그러니까 한쪽에서는 안 움직인다고 막 심장을 200번씩 뛰게 만들어서 심장이 병들고, 저쪽에서는 태업을 합니다. 파업을 합니다. 만약에 여러분 심장이 마음에 안 들어서 폐, 허파가 파업을 하면 어떻게 돼요? 그래, 니 혼자 다 해먹고 잘 살아라. 나는 숨 안 쉴란다. 그럼 심장만 죽는 게 아니라 다 죽습니다. 교회가 그렇게 해서 깨지고 무너지는 거예요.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뭔가 하면 온유와 겸손입니다. 나보다 남을 더 낮게 여기는 거죠.
저는 우리 성도님들이 기도도 열심히 하고 말씀도 열심히 공부하고 좀 그랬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겸손 없는 기도 굉장히 위험합니다. 권사가 돼가지고 기도도 안 하고 이 나부랭이들, 벌써 이러면 자기가 기도한 게 교만의 어떤 중요한 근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기도는 위험한 기도가 돼요. 성경 공부 좀 어려운 거 한번 딱 하고 나면 있잖아요. 뭐, 아유, 뭐 집사들, 뭐 장로들 성경도 하나도 몰라. 갑자기 또 자기가 엄청 교만해집니다. 겸손 없는 성경 공부, 겸손 없는 기도, 겸손 없는 은사, 전부 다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온유함과 겸손함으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켜라. 이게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이 마땅히 행할 그 무게에 맞는 행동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두 번째로 좀 이렇게 한 쌍으로 묶기 좋은 게 뭔가 하면 오래 참음과 용납이에요. 용납이라는 말은 뭔가 좀 문제가 있고 미숙하고 부족하지만 그걸 그냥 받아주고 품어주는 거예요. 그러려면 당연히 필요한 게 뭘까요? 오래 참아야 합니다. 혹시 여러분 중에서 사춘기 자녀들을 지금 키우는 부모님들이 계신지 모르겠어요. 사춘기 자녀들이야말로 정말 미숙함의 극치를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그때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뭘까요? 용납과 오래 참음입니다. 제가 사춘기 부모님들을 위해서 속담 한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메뚜기도 한철이다 라는 속담입니다. 한 2, 3년 그러다가 원래 제자리로 돌아갑니다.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좀 울타리를 넓게 치시고 오래 참음과 용납으로 품어주시면 좋겠어요. 사춘기 애들만 그럴까요? 교회 안에도 아직 영적인 사춘기 정도 되는 분들이 많습니다. 순장님, 뭐 다른 순장님들은 다 막 맛있는 것도 사준데 우리 순장님 맨날 떡볶이나 사주고 뭐 아이 치사해 뭐. 분명히 농담인데 굉장히 뭐가 좀 뒤끝이 안 좋습니다. 기분이 막 나빠집니다. 그때 생각하십시오. 이분을 잘 품어서 훌륭한 순장님 만들어주자. 또 거기에 또 뒤끝, 너도 나중에 그런 순원 만나서 고생해봐라 이런 거 빼고 그냥 오래 참음과 용납함으로 품어주는 거예요. 특별히 이렇게 용납과 오래 참음이 되려면요, 그 사람은 안 바뀌어요. 뭐가 바뀌어야 될까요? 내 그릇이 커져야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컵이 하나 있습니다. 여러분 그릇이 요만하다면요, 요 안에 든 물이 찰랑찰랑하면 막 넘치고 막 난리도 아니에요. 근데 만약 내 그릇이 이 정도가 아니고 한 우리 비전홀 정도 되는 그릇이에요. 그럼 여기에 담긴 물이 뭐 제 안에서 찰랑찰랑 하는지 안 하는지 표시도 안 나. 내 그릇이 커지면 다 품어질 수 있고 용납할 수 있습니다. 이런 말을 하는 저도 약간 좀 쫄리기는 하네요.
사실 이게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준 진리예요. 특별히 이걸 제일 많이 훈련받는 장소가 어딘가 하면 가정이에요. 여러분 남편은 여러분의 그릇을 키우는 위대한 조교 교관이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여러분의 아내는 여러분의 그릇을 키우기 위하여 역사적 사명을 띠고 여러분 곁에 계신 분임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내가 이분 덕에 많이 컸다. 그래도 좀 웬만큼 크고 그만 크고 싶다, 이렇게 좀 이야기를 해 주십시오. 그렇습니다. 오래 참음과 용납이 우리를 하나 되게 만드는, 하나 된 우리를 더욱 굳건하게 지켜나가는 아주 소중한 덕목인 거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남은 덕목인데 바로 사랑이에요. 사랑은 앞에서 말씀드린 이 네 가지 덕목을 다 묶어주는, 그리고 이 모든 덕목을 다 녹여낸 결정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랑. 이 사랑이야말로 연약하고 미숙하고 부족하고 아직 좀 완성되지 않은 사람을 품어낼 수 있고, 그 사람들을 참아낼 수 있고, 그 사람을 나보다 낫게 여길 수 있는 너무나 소중한 덕목이에요. 탕자가 돌아올 때 아버지가 두 팔 벌려 맞아주셨던 그 아버지의 사랑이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가 교회의 하나됨을 지켜낼 수 있는 거예요. 사실 사랑하려면요, 좀 눈을 감아줘야 돼요. 두 눈 시퍼렇게 뜨고 보면 사랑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요. 이런 유머가 있습니다. 어떤 남자가 너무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결혼하고 한 1년쯤 살다가 아내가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된 거예요. 남편의 눈 한쪽이 안 보이는 거예요. 아니 여보, 당신 나한테 속이고 결혼했구나. 그런 말 한 번도 안 했잖아. 그때 남편이 말했습니다. 왜 안 해? 나 분명히 했어. 내가 당신을 보고 한눈에 반했다고 그랬잖아. 여러분, 이 한눈에 반했다, 이게 굉장히 의미심장한 거예요. 그럼 우리 두 눈이 멀쩡한데도 상대방에 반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면 한쪽 눈을 감아야 되는 거예요. 그게 바로 윙크예요, 윙크. 예, 윙크는 뭔가 하면 내가 당신의 결점에 대해서는 눈을 감고 당신의 장점만 보겠습니다. 그때 우리가 사랑이 가능한 거예요. 그 다음 윙크를 소홀히 했던 분 오늘 집에 가셔서 남편 아내 서로 마주보고 윙크를 하면서 서로를 좀 품어주면 좋겠어요. 호세아서에 보면 하나님께서 그 호세아를 통해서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가를 알려줍니다. 호세아가 그 바람난 자기 아내 때문에 얼마나 마음 상하고 고통하는지 몰라요. 그렇지만 바람나서 집 나간 그 여인을 찾아가서 데리고 오고, 남의 아이 배에 온 그 여인을 다시 품어주고, 아프고 힘들지만 품어주는, 그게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정말 눈먼 사랑으로 우리를 품어주시는구나.
그 사랑을 우리가 경험할 때, 그리고 그 사랑의 결정체인 십자가를 통과할 때 우리도 오늘 본문이 말하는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용납과 사랑으로 또 다른 사람을 품어내고 이 공동체의 하나됨을 지켜내게 될 것입니다. 특별히 하나됨이라고 할 때 우리가 오해하기 쉬운 말이 있는데요. 하나됨이라는 것은 똑같아진다는 말이 아닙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모든 기관이 다 눈이 돼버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도 눈, 여기도 눈, 눈, 막 안에도 눈이면 보이기는 잘 보이는데 아무것도 못할 거예요. 심장이 아무리 중요하다고 해도 모두가 심장이 되면 안 됩니다. 각기 다 다른데 하나 되는 거, 이게 하나됨이에요. 우리는 오랫동안 일제시대를 거쳐왔고, 그 다음에 군사 정권을 거쳐왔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 안에 어떤 이런 군대와 같은 하나됨에 대한 그런 의식들이 굉장히 강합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다닐 때만 해도 교복, 똑같은 색깔의 교복에 똑같은 길이의 머리카락 길이에 똑같은 배지에 똑같은 모자에, 여자분들은 똑같은 머리카락 귀 밑에 몇 센치 요거 딱 맞추고 같은 색깔의 명찰에 똑같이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졸업식 날 강당에 아이들이 모이는데 그 위층에서 엄마들이 우리 애 어딨나 못 찾아요. 다 똑같아. 이걸 하나됨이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이런 하나됨을 추구하는 곳은 전제 국가예요. 저 북한 가면 이런 거 잘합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에서 제일 잘하는데 제가 알고 있습니다. 신천지. 똑같은 옷을 입고 똑같은 모습으로 서 있는 걸 보았어요. 우리 교회에서는 가운을 입지 않습니다. 성가대도 가운을 입지 않고 교역자나 헌금위원들이 가운을 입지 않습니다. 불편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좀 똑같은 색깔로 쫙 통일하면 좋겠는데, 그러나 성경이 하나 되면 사실 그런 하나됨은 아니에요. 빨강, 하양, 노랑, 흰색, 검정 다 섞여가지고 너무나 아름다움을 나타내라고 하는 거죠. 북카페에 가면 컵들이 쫙 있습니다. 거기에 개인 컵들을 갖다 놓으신 분들을 우리가 지금 공용 컵으로 쓰고 있는데 그 컵 중에 같은 게 거의 없어요. 흰색, 노란색, 꽃무늬, 일자무늬, 온갖 다양한 컵들이 있지만 오신 분들마다 와, 이거 작품입니다, 이렇게들 이야기합니다. 그게 바로 주님이 원하시는 그림이에요. 모두가 다르지만 하나됨을 이루는 그 멋진 그림을 주님 말씀하시는 거죠. 혹시는 프리즘이라는 거 아시죠? 이렇게 삼각 기둥으로 생긴, 유리 같은 삼각 기둥으로 생긴 건데 그게 햇빛을 비추면 분명히 한 가지 햇빛이 들어왔는데 나가는 빛은 7가지 무지개색, 아니 더 자세히 보면 7가지도 넘는 수많은 다양한 색깔로 이 색이 나누어집니다. 그런 거예요. 우리는 한 성령님으로부터 같은 은혜를 받았지만 교회라는 프리즘을 통과하고 나면 굉장히 다양한 색깔로 자기의 은사, 달란트, 직분들이 나타나는 거죠. 우리 지금 우리 각자에게 각자의 분량대로, 오늘 보면 7절 우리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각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선물의 분량대로 은혜를 주셨나니. 모두에게 적당한 분량에 맞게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은혜를 주신 주님이 어떤 분인지를 8절부터 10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이르기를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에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을 주셨다 하였도다. 올라가셨다 하였은즉 땅 아래 낮은 곳으로 내리셨던 것이 아니면 무엇이냐. 내리셨던 그가 곧 모든 하늘 위에 오르신 자니 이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아마 읽고도 무슨 말인지 잘 안 와닿을 것 같아요. 이 말은 시편 68편 18절을 인용한 말씀인데요. 이 말씀의 원래 뜻은 이런 겁니다. 전쟁에 나간 장군이 전쟁 이긴 다음에 전리품을 갖고 와가지고 이제 딴 사람에게 막 나눠주는 거예요. 마치 우리 주님은 마귀와의 전쟁에서 승리하시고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에게 이런 전리품을 나눠주시듯이 선물을 주신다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주십니까? 그 사람의 분량에 맞게 주시는 거예요. 그게 주님이 주시는 선물, 다른 말로 하면 은사입니다. 때로는 그게 직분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고 달란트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습니다. 여기 있는 모두가 자기 분량에 맞게 적당한 달란트, 좋은 어떤 직분, 은사들을 다 받으셨어요. 그런데 방금 우리가 읽은 본문이 이렇게 말하는 거죠. 그 은사를 주신 주님이 어떤 분인가 하면 낮아지셨다가 다시 높아지신 분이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왜 하는가 하면 이런 거죠. 낮아지셨다는 말은 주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뭔지를 정확히 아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주님이 낮아져 보셨기 때문이에요. 제가 우리 친구들이 자취하는 그 모여 사는 방에 이제 오랜만에 가면서 그래도 뭐라도 하나 사가야 될 것 같은 데서 뭐 꽃병인가를 하나 사갔어요. 그때 막 친구들이 너무 고마워하기는커녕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걸 뭐하러 사왔냐? 그 남자 5명이서 시커먼 애들 모여 사는데 이건 뭐 필요하냐? 차라리 쌀을 사오지. 아, 이건 살아본 사람만 아는 노하우예요. 그게 살아본 사람은 다 알아요. 우리에게는 꽃병보다 쌀이 필요하다는 걸 다 아는 거예요. 우리 주님은 낮아져 보셨기 때문에 지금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뭐가 필요한지를 다 아셔요. 그리고 필요한 걸 주시는 거예요. 그런데 주시는 그분 어떤 분인가 하면 낮아지신 그 상태에서 주신 게 아니라 이번에는 높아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은 상태에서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선물의 가치는 누가 주는가에 따라 상당히 달라집니다. 2만 원짜리 시계를 사가지고 가서 대통령 무슨 문양을 딱 찍어서 하나씩 주면 이거는 2만 원짜리 시계가 아니에요. 가치가 확 올라갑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물을 주셨어요. 직분을 주시고 은사를 주셨어요. 달란트를 주셨어요. 그건 어마어마한 선물이 되는 거죠. 하나님 그런 걸 우리에게 주셨고 이걸 통해서 자기에게 주신 은사, 달란트, 직분을 가지고 교회를 점점 세워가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특별히 하나님은 직분자들을 통해서 이런 걸 하기를 원하셔요. 여러분 그 20대 80 이야기 들어보셨을 텐데 어떤 조직이든지 20%는 일하고 80%는 구경한다. 처음에는 개미 보고 연구한 거예요. 개미 봤더니 20% 개미 열심히 일하고 80%는 놀아요. 그래서 열심히 일하는 개미를 싹 빼냈더니 남은 개미들 중에 20%가 열심히 일하고 80%는 놀더라. 근데 교회도 비슷하다는 거죠. 20%는 열심히 일하고 80%는 구경만 한다. 그럼 20%는 어떤 일을 해야 되는가? 이 사람들은 자기들만 일하는 게 아니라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 사람들을 준비시켜 가지고 같이 봉사하고 그리스도 몸을 세우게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우리 교역자들이라든지 순장님이라든지 중직자들은 혼자 열심히 봉사하는 게 아니라 아직까지 열심을 내지 않는 분들을 훈련시키고 준비시키고 잘 다듬어 가지고 같이 봉사해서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게 해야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주님의 자녀로 부르심을 받았을 뿐만 아니라 거룩한 교회의 구성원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런 우리는 성령께서 하나 되게 만들어 두신 이 교회 공동체를, 하나됨을 잘 지키는 그런 귀한 행동을 하라고 우리를 부르셨고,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우리에게 온유와 겸손, 또 오래 참음과 그 사람을 향한 인내 그리고 용납, 한 걸음 더 나아가서 모두를 묶어주는 사랑, 이런 덕목들을 가지고 교회의 하나됨을 지켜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이번 한 달간 다시 세움이란 주제로 말씀을 계속해서 나누었는데요. 여러분 개인 한 명 한 명이 주님 안에서 세워지기를 원하고, 여러분의 가정이 세워지기를 원하고, 또 우리 교회가 이렇게 아름다운 모습으로 든든히 세워져서 우리 주님 기뻐하시는 그런 귀하고 복된 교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